어. 아, 두 개를 뽑았어.
노라, 이거 봐. 여기 토마토 열렸어. 보여? 토마토? 우리 오늘 집에서 가져온 거? 어디다 심으면 되냐면
어디다 심을까? 어디다 심을까?
여기.
여기다 심.
여기.
데코로 심어놓으신 줄 알았더니 다 뜻이.
또 먼지 안 좋아진다.
한나.
이 단풍나뭇잎 같이 생긴 게 밴쿠버 제라늄.
아,
그래서 단풍잎 같이. 손으로 덮어줘야지. 응. 이제
공벌레가 숨어있다.
아니, 그렇잖아.
<laughs> 엄마, 여기 봐봐.
아,
팔 위로 올라갔어.
어머, 진짜네.
자리 잡네. 하나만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자꾸 옆으로 애들이 난단 말이야.
네네, 맞아, 맞아.
영양분이 분산이 되잖아.
네네.
그래서 옆에 나는 조금씩 조금 나는 애들은 잘라줘야 되거든.
응.
얘 이름이 가지야, 노라.
응.
가지랑 색깔이 똑같지?
응.
응. 여기 안에 봐봐.
벌레. 보여.
상추 뜯어봐.
상추?
상추 뜯어.
밑에 있는 애가 제일 크거든. <gasps> 얘 봐봐. 얘 엄청 커. 얘 제일 크네.
아우!
어이구 잘하네. 요거. 밑에도 또 있네.